밑에도 벌어지고요. 이쪽에 또 벌어지고, 이쪽에. 아, 오늘 밤 첫 수확하거든요. 오늘 3년째. 작년에 2년째 한 열 몇 개 열리가 태풍에 다 떨어져 버리고, 올해 잘하면은 이거 1kg는 못 따겠고 500g은 따겠네. 멋지다. 익지도 안 하고 벌어지네. 밥송이가 노라야 벌어지는 게 아니고 새파란 상태에서 벌어지군요. 안에는 익었네요. 이렇게. 안에 다 안에 익었네. 이쪽에는 밑이 밖을 보이니까 그렇고, 옆에 저는, 저 안에 옆에는 익었죠? 이렇게. 최고 먼저 익었네, 요게. 벌어지는 지금 저 하나밖에 없네. 지금 자꾸 벌어지죠. 이제 지금 밤은 9월 한 10일경, 15일경에 한참 떨어지거든요, 원래. 밤나무 하나만 10년만 되면 하나만 실컷 먹어요. 이거 실컷 먹으려면 앞으로 5년 더 있어야 되겠다. 오늘 6시 조금 못 돼서 올라왔습니다. 신랑이 출근길에 매일 농장에 들렀다가 출근하거든요. 농장에 출근 먼저 하고 이제 출근하러 일하러 가거든요. 태풍, 바람, 태풍이 아닌데, 알프스 오토메 사과 다 떨어졌네. 사과가 없네. 전에, 어머, 사과 하나도 없다. 어머머머, 사과 하나도 없네. 전에 했는데 어째 이렇게 없노, 사과가. 어머, 이상하다. 안녕하세요. 오늘 추석 연휴 3일째인데 4일째죠. 추석 잘 쉬었습니까? 저는 추석 4일 동안 계속 일하고 있습니다. 저는 내일 시간 많은데 신랑이 시간이 안 되니까 같이 일하거든요. 들깨를 전부 다 수확을 했고, 들깨 한번 보세요. 수확에 쫙 씌워놨죠. 여기는 내년에 수박 심을 자리 하고서 4평을 해놨습니다. 4평. 5m, 3m, 5m, 3m 하면 4평 됩니다. 쫙 하우스 만들어놨어요.
철사 쫙, 철사 6줄 넣고 들깨 보세요. 이렇게 많이 해놨습니다. 전신 들깨입니다. 들깨 이틀 동안 배가 씌워놓고 오늘 다래 땁니다. 오늘 다래 수확을 합니다. 다래를 수확, <clears throat> 키는 아직 멀었고, 키는 한 달 더 있어야 되고, 다래를 수확합니다. 다래가 지금 하루에 500g 이상 떨어지거든요. 이거 가지고. 자꾸 조금 한 일주일만 1kg 이상 떨어지거든요. 주렁주렁하죠. 아, 의자 위에 올라왔습니다. 높이 쇠파이프를 좀 높이 해가지고. 아, 따기 힘들어서 영상 찍어가면서 힘들더라고. 낮게 하면은 머리에 다니면 데이거든요. 안 되게 하려고 2200 높이로 했거든요. 2200을 했거든요. 키가 안 잘리가가지고 어제 밭에 올라왔습니다. 아우, 어제 오늘도 너무 많이 했습니다. 추석날부터 추석날 일하다가 비 오가 들어갔다가 비 안 오고 다시 오고 지금 사일로 지금 여기 굉장히 넓어요. 4평 이상 되거든요. 가로 5m, 세로 3.5m 이렇게 지금 4평 넘어요. 굉장히 넓어요. 내년에 수박을 여기에 20주 이상 심을 겁니다. 그러면 50개 이상 땁니다. 50개 이상 따면 우리가 한 20개 먹고 한 30개 나누어주고, 올해도 한 개씩 나눠줄 수 있었는데 지 새끼가 다 먹었거든요. 내년에는 이게서 주렁주렁 붙으면 지 못 먹습니다. 이제 개도 있고 개도 없다 해도 못 먹습니다. 이제 50개 이상입니다. 올해는 요 10개 가지고 5개 다른 데 심고 요 5개 심은가 18개였는데 지 새끼 8개 먹었거든요. <clears throat> 아니다. 제가 5개 먹고 지 새끼 8개 먹고 13개였네. 5개로. 그럼 내년에는 20개 심으면 20개를 심으면 여기에 5개 갖고 13개를 땄는데 그럼 그 4배를 더 심거든요. 그럼 50개는 따겠죠. 실컷 따겠죠. 50개는. 아, 너무너무 예쁘게 됐습니다. 천만 막 덮으면 이거는 완전 하우스거든요. 중간에 이거는 지금 낮은 거는 뺄 겁니다. 요 낮은 거 실 달린 거는 위에 것만 놔놓고 밑에는 처음에 설치된 거 이거는 조금 더 뺄 겁니다. 들깨 이거 다 말르고 나면은 밑에 거는 망하고 빼고 망 조금만 설치해 놔 올라갈 정도로만.
자, 이제 12월 달부터 거름을 많이 넣어야죠. 11월 달부터 거름 많이 넣어 유기농 할 겁니다. 들깨를 굉장히 수확 많이 했어요. 온천지 밭에 들깨였거든요. 아, 이거 하고 싶어 빨리 내년인데 올게 수박을 망치다 보니까 화가 나서 올게 설치를 빨리 하고 싶어서 해놨거든요. 해놔야 이제 12월 달부터 거름을 계속 넣어갖고 막 많이 넣어갖고 산에 속갑이부터 음식찌끄레기부터 해갖고 많이 넣어야 돼요. 그래가 유기농을 100% 해야죠. 올게 금싸라기 같이 맛있었는데 지새끼 때문에. 아우 힘들어. 아우 15kg 이상 땄습니다. 한 20kg 될 것 같은데 지금 반쯤 땄거든요. 아, 올게도 30kg 안 될 줄 알면 한 30kg 넘겠다. 한 40kg 넘겠네요. 지금 반쯤 땄는데 지금 한 20kg 땄어요. 작년에도 달아보질 않았는데 50kg 넘었겠네. 아, 지금 아직 딴 것만이 더 딸 수 있어요. 이 다라이, 이거 다라이 들도 못해. 둘이서 이거하고 이 옆에 이거하고 이거하고 다 합치면 한 20kg 돼요. 아, 이거면 3kg 넘거든요. 15kg 넘거든요. 이거 한 마리 넘게 들어가는 데인데. 아, 힘들어요. 손이 겨우 짧게 의자 위에 올라가갖고 이 다니기 편하려고 조금 높이 했더니 2200 해갖고 달리가 위에 또 막 나무에 올려놔기네. 2m 300 높이가 되나니까. 아. 자, 오늘은 우리는 이거 가지고 술랑술 반 담고 효소를 제가 한 5kg 담고 가다가 줄 사람 한 5kg 내주고 가다가 술 한 10kg 담고 효소 5kg 담고 한 5kg는 이웃에 가다 또 내주고 좀 주고 나머지는 사람 데리고 갖고 저거 먹을 거 따가가 해야죠. 아, 힘들어서 못하겠어. 더 이상 너무 힘들어요. 아, 신랑은 지금 컨테이너 안에 청소한다고 난리입니다. 먼지가 많거든요. 먼지 덮으시고 컨테이너 안에 정리하고 있어요. <laughs> 같이 따면 되는데 컨테이너 안에는 짐승이 살고 있거든요. 개가 잠자고 하는 거 되거든요. 안에 우리 뭐 연장을 여놓고 나지고 삽이고 뭐 꽃갱이고 오만 연장이 엄청 많아요. 들어있고 짐승이 잠자는 집이거든요. 안에 정리하고 있습니다. 아우, 이제 집에 가야 되겠습니다. 힘들었어. 아, 좋은 하루 되세요. 추석 연휴 끝까지 행복하세요.